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교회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교회 속으로 들어온 라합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 특히 첫 번째 땅이었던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 정탐꾼을 보냈고, 이 정탐꾼들이 이 여리고성에서 잡힐 뻔했지만 이 기생 라합의 도움으로 인하여 목숨을 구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첫 인상을 받으셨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기에 우리가 잘 아는 단순한 말씀, 혹은 이 정탐꾼들을 숨겨준 이 라합의 모습이 정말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단순해 보이는 이 말씀, 우리가 잘 아는 이 말씀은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대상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는 자, 특히 교회로 <clears throat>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모습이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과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지금부터 한 구절 한 구절 바라보며 그 은혜를 누리려고 합니다. 먼저 1절을 보면 이 여호수아가 이 정탐꾼들을 여리고성으로 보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마 여호수아 1장에 나타난 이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전적으로 여호수아가 믿고 그 약속에 전적으로 신실한 그 말씀을 믿으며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여리고성에 이 정탐꾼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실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1절 후반절을 보면 이상하게도 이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이 기생의 집에 유숙했다고 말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정탐꾼들은 이 여리고에 많은 유숙할 곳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기생의 집에 갔을까요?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죄인인 창녀, 이 기생들과 함께할 수 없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녀의 집으로 갔을까요? 먼저 이 여호수아의 말씀 전체와 이 성경의 전체적인 말씀, 특히 이 통정적으로 이 말씀을 알고 있는 우리는 이 모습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라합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이끄심이었구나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탐꾼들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이 당시에 이러한 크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고 있지만 그들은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라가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그들은 기생의 집을 갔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정탐꾼들이 이 자신의 모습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이 전략적으로 이 기생 라합의 집에 간 것입니다. 만약 정탐꾼들이 여리고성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잘 나가는 집에 유숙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의 신분은 바로 들켰을 것입니다. 이 정탐꾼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은 들키지 않을 수 있는 곳인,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곳인 이 기생의 집으로 가서 유숙합니다. 여호수아가 말하고 있는 이 사명의 모습을 잘 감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사실들을 보며 이 하나님의 일하심과 우리의 관계성, 우리의 모습의 이 관계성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어찌 위대하시고 높으신 하나님의 계획과 크신 섭리를 연약한 인간인 우리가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자신의 사역, 일하심을 단순히 자신의 시선 속에서 자신만 생각하며 이루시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일하심 속에 연약한 우리를 세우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정확히 표현하자면 교회와 함께 일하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만드시고 이끄시는 교회를 잊지 않으시고 그 세운 교회를 통해 자신이 하시는 일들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다른 이방의 신들의 이야기처럼 이 인간을 만들어 놓고 방관하는 것도 아니고 자신의 뜻대로 이 인간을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인 교회를 사랑하시고 세우셔서 그 자녀인 교회와 함께 자신의 크신 계획과 섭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정탐꾼들의 전략을 사용하셔서 그들의 모습을 사용하셔서 이 기생 라합을 구원하시는 크신 일을 보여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정말 큰 은혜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그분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은혜가 오늘 이 라합의 고백 속에 더 자세히 들리는데요. 이 라합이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난 이후에 했던 말들을 보십시오. 이 9절부터 11절 말씀을 보면 놀랍게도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9절을 보면 너희에게 주신 줄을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너희 앞에서라고 말합니다. 10절을 보면 너희가 애굽에서 너희 앞에서 너희 요단 저쪽에서라고 말합니다. 11절을 보면 너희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어떤 말들이 반복되어 있습니까? 너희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좀 더 풀어서 설명하자면 지금 라합은 이스라엘에 관련된 소식을 저 멀리서 들었는데 그 내용의 핵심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녹았다. 우리가 너희를 무서워한다고 고백합니다. 즉 우리의 간담이 서늘하고 마음이 녹은 이유는 하나님이 다른 누구가 아닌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 교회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녹고 우리가 무서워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자녀를 통해 그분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신약의 빛을 비추어 보자면 하나님은 그분의 아들의 핏값으로 교회를 세우시고 그 세운 교회와 함께 그분의 사역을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영흥교회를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시고 사랑하셔서 교회인 우리 성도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사역들을 빚어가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 교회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교회를 통해 이 세상 가운데 그분의 빛을 비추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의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교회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사실, 그리하여서 우리 교회, 특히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다른 말로 지금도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은혜의 사실을 우리는 평생토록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은혜가 있다 하더라도, 그러한 은혜를 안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은 항상 행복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도 보십시오. 오늘 정탐꾼들이 전략적으로 기생 라합의 집에 유숙했는데 곧이어 2절을 보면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정확하게 이스라엘 자손 중 몇 사람이 너희를 정탐하러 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누가 왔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정확하게 이스라엘 자손들이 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으로 인하여 정탐꾼들은 위기에 빠집니다. <clears throat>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기쁘신 섭리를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 일하신다는 사실도 압니다. 그러나 그 선함과 기쁨의 시기와 때는 오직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 속에는 어려움과 환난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정탐꾼의 모습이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좌절하고 낙심하지 않을 수 않는 이유는 놀랍게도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그러한 삶을 인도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탐꾼의 모습을 보십시오. 기생 라합의 집에서 위기를 맞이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셔서 이 기생 라합을 통해 그 위기를 모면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왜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었을까라는 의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었을까요? 단지 여리고성 그리고 이 자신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인 이 가나안 땅이 이제는 희망이 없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넘어가야겠다라고 라합이 생각한 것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라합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었을까요? 그 핵심이 오늘 본문 11절 하반절에 나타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에서 하늘에서도 아래인 땅에서도 온 세상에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라고 라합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라합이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시는 하나님, 그들을 구원하셔서 애굽을 무찌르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고백을 라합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라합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clears throat> 그것은 바로 멀리서 들려왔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식, 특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신다는 소식을, 이 소문을 라합은 들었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죄인된 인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간이 어찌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믿으며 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 유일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께서는 태초전부터 예정된 자에게 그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이 부활의 생명의 씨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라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명 이 당시에 성경, 이 완전한 성경은 없었지만 라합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멀리서 들려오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 소식, 그 구원의 은혜를 말로써 구전으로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유일하게 여리고성 주민 가운데서 믿었습니다. 분명 가나안 땅 모든 사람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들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만 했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라합은 그 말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자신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하나님을 믿어야겠다, 그분을 따라 살아가겠다라고 고백하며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러한 고백 가운데 있는 라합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셔서 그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도 허락하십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미리 예정한 이 라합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식을 듣고 믿음 가운데 그 교회 속으로 들어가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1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께서 라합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 하나님에 대한 소식과 소문을 듣고 믿음으로 라합은 교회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교회와 함께한다는 사실, 나아가 오직 그 교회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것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는 구원의 은혜가 없는 것입니다. 이 은혜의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하여 먼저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고, 나아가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말씀 속에 거하지 못하여 구원받지 못한 가정 혹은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들을 말씀의 자리로 이끄셔서 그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놀라운 소식을 알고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러한 모습 속에 거할 수 있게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더욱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교회가 되었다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온전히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분의 섭리, 그분의 선하심 속에서 매 순간 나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렵다고 하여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거나 교회를 떠나는 죄를 범하지 마시고 온전한 믿음으로 그분의 이끄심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